로봇과 함께하는 미래. 우리 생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진 협동 로봇. 지난 10일 공공시에 로봇이 일하는 아이스크림 가게가 문을 열었다. 이 가게에서는 점원과 로봇이 함께 근무하면서 일을 나누어 맡는다. 점원이 주문을 받은 뒤 아이스크림 통을 로봇에 끼우면 로봇은 일정한 힘과 속도로 아이스크림을 짜서 컵에 담아낸다. 이처럼 같은 공간에서 사람을 도와 일하는 로봇을 협동 로봇이라고 한다. 현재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협동 로봇이 일하고 있다. 아이스크림뿐만 아니라 음료를 만드는 로봇, 농장에서 과일을 따서 담는 로봇도 있다. 최근 로봇 연구자들은 이러한 협동 로봇에 대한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다. 예를 들면 로봇에 인공지능 기술을 더하거나 지금보다 더 빠르고 세밀하게 움직이는 로봇을 만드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연구는 안전에 대한 연구이다. 협동 로봇이 사람과 움직이는 방향이 겹치게 되면 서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협동 로봇을 안전하게 만드는 연구가 꼭 필요하다. 협동 로봇 기술이 지금보다 발전한다면 가까운 미래에는 협동 로봇을 각 가정에서도 사용하게 될 것이다. 안전한 협동 로봇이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도울 때 우리의 삶이 좀 더 편리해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강 기자.